울어? 울어! 지선이 울어!
여긴 우리들만의 놀이터.
안녕하세요. 해. 아까. 안녕하세요. 오늘이 가기 전에 이렇게 하루가 가기 전에 보고 싶어서 왔어요. 필터 없는 게 더 나아요? 오늘이 막방이었는데 너무 아쉬웠는데 그래도 막방이어도 만날 기회는 많을 거고 이렇게 오늘처럼 브이앱으로도 많이 찾아뵐 거고 그 이외로도 저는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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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만나려고 할 거예요. 막방 끝낸 소감은 아쉬운 것 같아요. 뭔가 더 잘했었으면 좋겠다 싶고 더 길게 하고 싶기도 하고 제가 원래는 이 가수가 되고 싶었던, 아이돌이 되고 싶었던 이유가 무대가 좋아서 아이돌이 되고 싶었던 건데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, 이렇게 저 찾아와 주시는, 응원해주시는 분들, 그리고 아껴주시는 분들, 무대 위에서 노력해주시는 분들, 많은 분들이 엄청 도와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하고 나서 드는 생각은 저는 생각보다 더 행복한 일을 하고 있다. 그래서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같이 하는 분들에게 더 행복함을 나눠주고 싶다. 무대에서 실수한 적? 실수한 적은 아직 없는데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그냥 이번 무대들은 아쉬움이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. 조금씩. 저희 오빠가 SNS에 티셔츠 달라고 <laughs> 글을 올렸다고요? <laughs> 싫어. <laughs> 싫어. 안 줄 거야, 오빠. 저 부산 가본 적? 친한 친구가 해운대 살았었었었어서 한 번 16살 때 한 번 가봤는데 기억나는 거 딱 하나가 씨앗 호떡을 먹었었어요. 그거 말곤 기억이 안 나요.
Don't even worry about it.
아, 기억나는 게 먹는 게 아니라 그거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. 친구 집에 있었어가지고 어머님 뵙고 안녕하세요.
노래 추천 뭐가 있을까요? 요즘 살짝 날씨가 풀리고 있죠? 멤버들이랑 얼마 전에 그 목요일 뮤직뱅크 날에 날씨가 갑자기 엄청 따뜻해져가지고 오면서 버스커버스커 선배님들 벚꽃 엔딩이랑 아이유 선배님 봄사랑 벚꽃 말고랑 그 10cm 선배님들 그 있잖아요. 그 알 수 있으실 거예요. 그 아시잖아요. 봄이 좋냐! 역시 역시 그거 들으면서 왔는데 너무 좋았어요. 저는 선우정아 선배님 봄처녀. 그래도 봄이라서 봄을 잃고 싶지 않아요. 맞아요. 봄 노래는 투하트죠. 인형 귀엽죠? 되게 말랑말랑해요. 콘서트? 저희가 열심히 해서 많이 뭔가 쌓이다 보면은 콘서트도 하지 않을까요? 누구게요?
누구게요?
맞출 수밖에 없잖아. 예. <laughs> 따라란.
누구게요?
합방 언니입니다. 매력적인 모찌.
매력적인 모찌입니다. 사실은 제가 오늘 편지를 써왔어요.
진짜?
언젠간 건네줄 러브레터를 제가 써왔습니다.
네, 러브레터.
우시는 거 아니죠? 울면 안 돼요.
난 살짝 울 것 같아.
조금 오글거리는데 들어주세요. 안녕하세요. 하영이에요. 제가 할 말이 있어 이렇게 펜을 들어요. 정말 꿈만 같았던 데뷔를 하고 하루하루 긴장 속에 벅차는 마음으로 한 달이 흘렀어요. 9명 다 같은 마음으로 노력해서 정말 말로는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기뻐요. 무대 위에 올랐을 때 반짝반짝한 눈빛으로 저희를 바라봐 줄 때, 큰 목소리로 응원해 줄 때 그 모습이 저희에겐 너무 소중해요. 고마워요, 정말. 그리고 지치고 힘들 때 큰 힘이 돼주고 저희 노력한 거 알아봐 주셔서 더 더 고마워요. 정말 데뷔라는 큰 선물 주셔서 고마워요. 소중한 사람이에요, 당신! 당신 정말 소중한 사람이에요. 저희 웃게 해주셔서 고마워요. 열심히 할게요. 사랑합니다.
부끄럽지만 편지를 이렇게 써왔어요, 제가. 울어? 울어! 지선이 울어! <laughs> 아, 힘들었죠? 힘들어. 나도 눈물 날 것 같아. 눈물 날 것 같아. <laughs> 아니야, 이거 우는 방송 아니야. <laughs> 아, 울지 마. <laughs> 힘들었어.
힘들진 않고.
너 98주 아니라 97주야? <laughs> 이것도 받아요. 괜찮아, 지선아. 울지 말래.
아우, 완전 괜찮죠. 저는 이미 완전 괜찮았는걸요.
울어? 울어! 지선이 울어! 야, 너 왜 울어? 이건 내가 생각한 그런 게 아니라니까. 뭔가 우리가 방송이나 그런 데서 힘들다고 한 번도 한 적 없는데 또 막 노력하고 그런 거 알아주시고 그러는 게 웃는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서 그러고 있는데 막 우리가 노력한 거 알아봐 주시는 게 진짜
웃어야지 해서 웃는 게 아니라 그냥 안 힘들어요.
그냥 힘이 넘쳐 흘러. 파워가 그냥 아주 항상 웃게 해주고 싶대요.
너무 좋아요.
평생 이 여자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어.
저 오늘 사과 농장에서 입었던 바지 입었어요.
근데 그거 알아요? 저 이거 진짜 그때 가져왔어요. 가져와서 빨았는데 차마 입진 않고 있는데 추억이라서 버리지 못해요. <laughs> 저 내 옷장을 차지하고 있는데 추억이라 버리지 못해. 이거 어떻게 이거.
버리면 안 돼. 이거 우리 추억이야.
그래서 안 버려 이거. 아유, 흘려왔어.
언젠가 만날 널 위해
흘려왔어.
진짜 안녕.